안녕하세요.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. 얼굴이 갑자기 확 얼굴 가려움증이나 구강건조증, 혀통증, 안구건조증, 두피 열감 등 다른 증상들이 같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리가 건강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양기가 몸 구석구석을 따뜻하게 데워주어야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특히 아랫배의 온기가 중요합니다. 열은 위로 올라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상체의 열이 비정상적으로 많으면 얼굴에 열감이 올라서 붉게 변하는 경우를 안면홍조라고 하고요. 몸 위쪽에 열이 많은 경우는 상열증, 얼굴로 열이 오르는 경우는 면열증이라고 합니다. 즉, 안면홍조나 상열증, 면열증 같은 병을 치료하려면 열을 풀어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 열이 어느 장부에서 생긴 것인지 알아야 하는데요. 한의학에서는 혀가 오장육부의 상태를 나타낸다고 보기 때문에 혀가 아파서 오신 경우가 아니어도 설진을 하게 됩니다. 열은 심장과 관계가 깊다 보니 가장 주의해서 보아야 할 곳이 심장 영역입니다. 심장에 열이 있는지 확인할 때는 혀끝을 보게 되는데요. 이 혀사진은 혀끝이 W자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서 앞쪽이 움푹 함몰되어 있고 갈라져 있습니다. 또 다른 혀사진을 보시면 혀끝 부분이 다른 곳에 비해 더 빨갛거나 혀끝 모양이 뾰족하거나 혓바늘처럼 생긴 돌기가 올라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심장에 열이 있을 때 생기는 대표적인 증상들인데요. 그 밖에 심장에 열이 있으면 조금만 놀라도 가슴이 빠르게 두근거리고요. 갑자기 숨이 막히는 것처럼 가슴이 조여오기도 합니다. 불안이나 긴장을 자주 느끼거나 잠을 잘 못 자 만성 피로가 생긴 분들도 많습니다. 이때 아랫배는 상대적으로 양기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기혈순환이 잘 안되고 차가워집니다. 이렇게 몸 위는 열이 많은 반면 아래쪽은 찬 것을 상열하한이라고 하는데요. 아랫배가 차가운 분들은 혀뿌리 쪽 백태가 다른 곳보다 두껍거나 동그란 돌기가 올록볼록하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묽은 대변을 보거나 반대로 변비가 생기는 등 대변이 일정하지 않고 밤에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깨거나 소변을 보는데도 잔뇨감이 느껴지는 등 비뇨생식기가 안 좋아지기도 합니다.